아틀란티스는 플라톤의 저작인 티마이오스와 크리티아스에서 처음 언급된 가상의 문명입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아틀란티스는 대서양의 섬에 위치한 강력하고 진보된 문명이었으며 대략 기원전 9600년에 번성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아틀란티스 문명에 대한 주요 특징입니다. 플라톤은 아틀란티스가 헤라클레스의 기둥 너머, 즉 오늘날의 지브롤터 해협 너머 대서양에 위치해 있었다고 설명합니다. 구조 아틀란티스는 10개의 왕국으로 나뉘어 있었으며 중앙에 큰 도시가 있었습니다. 이 도시는 여러 개의 동심원 형태의 수로와 육지로 구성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아틀란티스는 매우 발전된 문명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들의 건축, 기술, 항해 능력 등이 매우 뛰어났다고 전해집니다. 자원. 이 문명은 풍부한 천연자원을 가지고 있었고 금, 은, 구리 등 다양한 금속을 채굴하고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틀란티스는 왕들이 다스리는 귀족 사회였으며 각 왕국은 서로 협력하며 중앙의 수도에 의해 통제되었습니다. 사회 구조. 아틀란티스 사회는 계급이 엄격하게 나뉘어 있었으며 군인, 농부, 장인, 상인 등 다양한 계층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아틀란티스는 부패하고 타락하여 결국 신들의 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지진과 홍수 등의 자연재해가 일어나 아틀란티스는 하루 밤낮 사이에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아틀란티스가 실제로 존재했는지에 대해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일부는 플라톤의 이야기가 단순한 신화나 우화일 뿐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일부는 실제로 존재했던 문명에 대한 기록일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대중문화. 아틀란티스는 수많은 소설, 영화, 다큐멘터리 등에서 다루어지며 고대의 신비한 문명으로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틀란티스 문명은 고대 문명의 신비로움과 인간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주제로 계속해서 사랑받고 있으며 역사적 진실 여부와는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